젓가락질이 잘 안 되고 제대로 걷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뇌졸중일까요? 의외의 질환 때문일 수 있습니다. 경추척수증인데요. 목뼈를 지나는 신경을 누르는 겁니다.
일반적인 목 디스크는 우리 몸의 말초신경이 눌려서 생기는 병입니다. 가벼운 물리치료와 약물치료와 같은 보존적 치료로 대부분 호전됩니다. 이와는 달리 경추척수증은 우리 몸의 중추신경이 눌려서 발생하게 됩니다. 경추척수증은 비수술적 치료에 효과가 없고 치료가 늦어지면 마비가 심하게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원인은 다양합니다. 척수신경 통로가 날 때부터 좁거나 디스크 탈출증이 있을 때 퇴행성 변화로 자란 뼈가 신경을 압박하기도 합니다.
뇌졸중은 말이 어눌해지면서 이와 동시에 편마비, 즉 한쪽 팔과 한쪽 다리의 마비가 갑작스럽게 생기는 반면에 경추척수증은 의식이나 언어 장애 없이 양팔이나 양다리의 힘이 서서히 빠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병은 약을 먹는 것만으로는 치료가 힘듭니다. 신경이 얼마나 압박되는지 확인해서 수술 여부와 방법을 결정합니다.
척수가 오랜 시간 눌리게 되면 허혈성 변화, 즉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서서히 마비가 진행하게 됩니다. 수술로서 압박된 척수를 감압해주면 마비로부터 해방되실 수 있습니다.
경추척수증을 완벽하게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대신 바른 자세와 스트레칭으로 목이 받는 부담을 줄여야 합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